네, 안녕하세요. 주고리즘의 김정엽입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 구독자분들, 어, 오늘도 좋은 매매 잘 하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 시장이 좀 엇갈렸습니다. 코스피는 좀 약세 흐름들이 나왔고요. 코스닥은 강보합 정도, 뭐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하락 종목이 좀 더 많아서 그렇게 티가 나지 않는 그런 어, 상승 흐름들이 나왔어요. 어제 미증시가 전반적으로 좀 대밀렸죠. 그리고 이제 FOMC를 앞두고 좀 경계감이 좀 있었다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일단은 글로벌 빅 이벤트인 FOMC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국내 증시는 상승 추세 안에서도 하루하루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 업종 간의 상승 격차가 심하고 같은 업종 내에서도 몇 개의 특정 종목으로만 수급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응하기는 상당히 까다로운 그런 시장이죠. 빠른 정보와 이슈 포착이 가장 중요한 지금 저희 주고리즘이 발빠르게 핵심 정보만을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실시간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우리 십이월 FOMC를 앞두고 십일월 달에는 금리가 동결되니 어쩌니 막 이러면서 시장을 많이 흔들기도 했었죠. 근데 이제 그 일정이 어 이제 금리 발표는 우리가 수요일에서 목요일 잘 때 새벽 한 세, 세네 시 요때 이제 금리 발표가 나오죠. 그리고 거기 안에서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음, 금리 발표하고 추가적으로 이제 연설 기자회견하고 하면서 이제 뭐 자기의 이제 의견들을 또 이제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겠죠. 지금 시장 안에서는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팔십 퍼센트 이상, 뭐 팔십육 퍼센트 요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도 이번에 FOMC에서는 금리 인하, 인하가 이제 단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 발표 이후에 파월 연준 의장은 뭔가 약간 좀 분위기를 좀 그 약간 좀 중립적으로 좀 맞추면서 이제 금리 인하를 발표하지만 뭐 다음 차례는 뭐 좀 더 신중해야 돼, 뭐 의견이 일치되진 않았어, 뭐 이런 얘기들을 좀 뱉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요, 지금 많은 아이비에서 그 십이월 금리 인하를 많이 기대하고, 그 다음에 금리 인하가 발표된 이후에는 산타랠리가 찾아온다라고 긍정적인 의견, 투자 의견들을 굉장히 좀 많이 뱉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증시 안에서도 최근에 뭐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들 뭐 반등하고 액션 나오는 거 보면은 충분히 기대감이 좀 커지는 그런 그림들이죠. 그래서 직전에는 FOMC 직전에는 뭐 경계감으로 거래량이 좀 덜하고 눈치재기 장세가 좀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우리 증시 안에서도 이제 금리 인하 발표가 잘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더 빠릿하고 강력한, 어, 추가 지수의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의견이 저는 상당히 좀 강한 편입니다. 왜냐면은 최근에 이제 금리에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는, 어, 코스닥 종목들이 뭐 살짝쿵 반응을 하죠. 어제는 에코프로가 급등이 나오고 이차전지의 분위기를 다시금 끌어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 안에서 가장 좀 대표적으로 가장 성장주로서 기술적으로, 기술주로서 좀 부각을 많이 받고 있는 로봇주들도 요즘에 뭐 굉장히 반응이 좀 괜찮은 편이죠.
그리고 오늘 그 시장에 좀 변화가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알테오젠 때문에 지난주 금요일 그 다음에 막 월요일 시장에서는 제약 섹터의 분위기가 썩 좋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알테오젠이 차트를 보면은 크게 반등하는 그림과 뭐 방향을 돌렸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아요. 근데 이제 대형주들 중심으로 해서 제약 섹터들이 이제 알테오젠을 무시하고 이제 자기 자리로 이제 회귀하고 반등의 그림들이 오늘 시장 안에서는 제법 좀 보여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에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뭐 이제 제약 섹터, 기술주들, 성장주들 요런 것들의 이제 흐름들이 상당히 좀 좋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시장을 대응을 할 때 상반기에는 코스피 대형주들 위주의 또 강세 흐름들이 많이 두드러졌죠. 요즘에는 코스닥 활성화 정책 얘기들이 또 이제 시장을 두드리고 하면서 코스닥의 반등 속도도 굉장히 빠르게 붙었었던 최근의 사례가 있습니다. 이번에 금리 인하가 발표가 잘 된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코스피도 뭐 기대를 해봐야겠지만 코스닥의 지수 상승률과 그 다음에 코스닥에 반응하는 제약 섹터, 2차전지, 그 다음에 지금 가장 강력한 로봇 섹터, 그 다음에 조금 더 나아가서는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분위기를 다시 잡아간다라고 하면은 조금 뒤늦게 불어올 수 있을 만한 중소형 종목들의 반도체 이슈, 그 종목들의 상승 흐름들, 이런 것들까지 계속해서 순환매로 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음, 물론 뭐 강력한 종목들도 있고 뭐 좋은 종목들도 있고 하지만 한 섹터 혹은 뭐 한 종목에 집중 투자를 하기보다는 이제 주도 업종 안에서 여러 그 이제 업종 간에 좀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순환매들이 막 이렇게 극단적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예를 들면 어제 2차전지가 또 강하게 급등이 나왔었을 때는 시장 안에 다른 종목들은 좀 소외감이 느껴지고, 그 다음에 막 로봇주들이 엄청 쏘아가고 올라갈 때는 또 다른 업종들이 또 조용하고, 반도체가 올라갈 때도 이제 뭐 제약주들은 좀 반대로 밀리고, 요런 경우들이 좀 많았었는데, 그럼에도 결, 결국에는 이제 저점을 깨지 않고 상방위의 그 지수의 흐름과 종목들의 순환매는 전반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급등하고 양봉으로 치고 가는 당일날의 이제 추격 매수보다는 요런 주도 업종 간에 좀 쉬어가는 눌림 구간들을 어 좀 분산 투자를 하면서 좀 미리 선취 관점으로 대응을 하면 참으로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로는 쉽지만 행동이 쉽지는 않은 뭐 그런 내용이죠. 근데 이제 뭐 여러 업종들의 전망과 시장의 전망을 좋게 보긴 하는데, 그 중에서 지금 당장 먼저 하나를 매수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어디가 먼저야? 라는 질문이 왔을 때 저는 그래도 지금 시장 안에서는 로봇주들이 너무 화려하고 로봇주들이 가장 강하게 가는 거는 많은 투자자분들이 눈으로 보고 느끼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에 로보티즈라는 대표 기업도 그렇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쓰고 돌파하는 그림들이 나오면서 분위기가 확실히 좋아지고 있죠. 로봇주의 추가적인 이슈와 뭐 내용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과거에는 이제 그냥 뭐 많은 빅테크 기업들의 투자 확대, 아니면 뭐 요즘에 현대차도 이제 급발진을 하면서 로봇 투자의 확대를 좀 많이 얘기하고 있죠. 근데, 어, 에이아이 다음은 로봇, 트럼프 정부 로봇 산업 지원 추진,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슈가 되죠. 트럼프가 섞여서 밀어준다라고 하는, 근데 거기 로봇이 들어갔다라는 내용들은 확실히 강한 자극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 과거에 뭐 방산주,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조선주들의 엄청난 랠리, 요런 것들도 다 이제 트럼프의 정책적인 이슈랑 섞이면서 굉장히 엄청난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요거는 뭐 상당히 의미가 깊은 내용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요런 그 로봇 산업 지원 추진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미국 정부 차원에서 추가적으로 발표될 수 있을 만한 로봇 관련된 이슈들은 저는 앞으로 무궁무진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뭐 충분히 좋은 이슈들이 앞으로 더 이어질 것 같고, 뭐 미국 안에서도 이제 로봇 관련된 종목들, 그다음에 정책적인 이슈들이 더해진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우리나라 기업들, 로봇주들도 음, 추가적인 상승 여력들이 나와줄 수 있겠죠. 엔비디아, 소뱅, 로봇 업체 스킬드 에이아이 투자 논의를 하고 있다. 일본의 소, 소프트뱅크 그룹과 엔비디아가 로봇용 기초 모델을 개발하는 스킬드 에이아이에 어, 약 일조 원 이상을 투자하는 방안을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이슈들도 충분히 또 좋게 가고 있죠. 휴머노이드는 점점 상용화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뉴스들과 함께 우리나라의 뭐 현대, 엘지, 삼성 뭐 지금 굉장히 공격적으로 달려들고 있고 서로 또 경쟁이 좀 치열한 상황입니다. 로봇주들이 그러니까 사실 지금 실적을 엄청나게 터트리는 기업들은 거의 없잖아요. 로봇주들, 로봇 기업들 안에서 매출액은 조금 잡히나 영업이익은 적자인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과거에는 로봇주들이 꿈과 희망을 먹고 사는, 안고 가는, 그러니까 언젠간 미래의 먹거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미래 기술로서의 테마성 종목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정책적인 이슈가 더해지고, 그 다음에 많은 빅테크 기업들의 직접적인 투자 확대, 그리고 이제 휴머노이드 아니면 이제 로봇의 가동률이 이제 뭐 대기업별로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그런 그 로봇 부품 기업들이라던가 이런 중소형 기업들도 실적을, 영업이익을 이제 흑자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시기들이 좀 가까워졌다라는 평가들이 좀 나오고 하다 보니까 기대감이 과거와는 다르게 점점 더 묵직하게, 그 다음에 강력하게 붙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이제 요즘 로봇주들 안에서 좀 특징적인 내용들을 볼까요? 확실히 시장 안에서 특히나 이제 로봇주들을 볼 때는 이 키워드가 강력한 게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뭐 액추에이터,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제 정밀 감속기라는 게 있는데, 일단은 이제 최근에 급등을 했었던 로보티즈는 음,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액추에이터를 공급한다라는 뉴스가 전달이 되면서 엄, 엄청난 또 급등이 나왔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에스피지라는 종목도 요즘에 상당히 잘 올라가는데, 여기에 이슈는 엘지 쪽이랑 이 에스피지가 로봇 액추에이터를 또 협력을 하겠다라는 뉴스가 최근에 또 전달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이젠 알앤엠이라는 종목도 최근에 또 상승률이 굉장히 좀 빠른 편 중에 하나인데, 로봇의 또 액추에이터 개발을 속도를 내고 가속을 시키겠다라는 기대감들, 이런 게 이제 이 기업들의 상승 모멘텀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얼마 전에 또 좋은 성과로 터졌었던 우림 피티에스가 상한가 이후에 단기간 안에 백십 퍼센트만 이렇게 올라갔죠. 근데 이제 우림 피티에스는 최근에 트럼프가 로봇 투자 확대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과거에 그 현대차랑 협력 중인 현대차의 이제 자회사죠. 보스턴 다이나믹스랑 과거에는 이제 우림 피티에스가 만드는 정, 정밀 감속기를 과거에 또 공급을 했었다, 이런 내용들이 부각이 되면서 이렇게 단기간 안에 이제 튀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 액추에이터, 그 다음에 이제 정밀 감속기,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 로봇 기업들이 최근에는 상승 여력들이 더 강하게 올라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뭐 두 개가 어, 로봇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부품인 거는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전기 에너지를 액추에이터가 받아가지고, 어, 직접적으로 기계적인 운동을 생성하는 부품, 그래서 로봇의 팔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자부, 자동화, 어, 설비 이런 쪽에서 동작을 담당하는, 어, 그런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밀 감속기 같은 경우는 이 액추에이터의 이런 움직임들을 더 느리고 정밀하게 만들어주는 약간 브레이크 같은 그런 장치가 되겠죠. 휴머노이드에서는 이제 막 피는 뭐 그다음에 주는 힘도 중요하지만 좀 막 세밀하게 만지고 터치하는 이런 기술들도 중요하죠. 그래서 정밀 감속기가 이 액추에이터의 이 회전 운동을 보다 좀 감속시키고, 어, 느리게 하면서 좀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는 기계인데, 정밀 감속기 같은 경우는 그 수익성이 상당히 좀 높다라고 하죠. 로봇의 관절에 이용이 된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액추에이터는 이제 뭐 근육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아무튼 요 두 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앞서서 이제 종목들을 하나씩 돌려봤던 것처럼 시장 안에서 가장 이제 강력하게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과거 이제 영상에서도 우림 피티에스가 실적 그다음 매출액 측면 안에서 어, 상당히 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저평가라고 생각을 합니다라고 의견을 드렸었는데 그 사이에 이 종목이 막 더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로봇주들 안에서도 한번 엄청나게 또 부각을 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상승률이 생각하던 것보다도 더 강하고 임팩트 있게 보여지는 그런 기업들이 상당히 좀 많다라고 이제 보여지죠. 자, 그리고 그럼 이제 이 정밀 감속기나 액추에이터 이쪽에서 이제 키워드가 상당히 세다라고 한다면은 여기 안에서 이제 모멘텀을 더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보면 되겠죠.
에스비비테크라는 종목을 볼까요? 요즘에 제가 좀 선호하고 자주 좀 주장을 하는 그런 기업인데, 일단은 상승률이 조금 좀 붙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에스비비테크는 이제 국산 한국 기술로 만든 감속기 양산화에 이제 성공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이제 그 감속기, 로봇 감속기 시장 안에서는 일본의 독점이 굉장히 좀 강했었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얼마나 자체 기술들을 개발을 하고 일본의 또 독점력을 좀 깨트릴 수 있, 얼만큼 깨트릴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따라서 앞으로의 미래 수익성이 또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에스비비테크가 이 앞서서 말씀드렸던 정밀 감속기 있잖아요. 요거를 순수 국내 기술로 양산한 그런 이제 지금은 유일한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또 부각이 되고, 순수 기술, 백 퍼센트 순수 기술이라고 하니까 그런 내용들이 요즘에 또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월봉 차트로 보면은 아직까지는 과열이 되진 않았죠. 그래서 뭐 추가적인 상승 여력들은 저는 충분히 더 남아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보다 좀 권장을 드릴 수 있는, 그 다음에 오늘도 이제 반응이 살짝 나왔는데 뉴로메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뉴로메카는 제가 요즘에 소개를 좀 자주 하는 그런 기업인데, 추세 자체가 많이 오르진 않았죠. 바닥에서 이제 막 올라오고 직전 전고점을 아직도 넘지 못한, 그 다음에 주봉 차트에서는 메인 매물대를 이제 좀 소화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 뉴로메카도 마찬가지로 그 이제 액추에이터 쪽의 이슈를 좀 가지고 있는, 어, 국내 최초 백 퍼센트 부품을 또 국내 최초로 이제 이용을 하는 내재와 부품 내재와 액추에이터, 그리고 그 이름이 뉴로드라이브라고 해요. 뉴로메카가 만들어서 뉴로드라이브인가 봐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개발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모닉 감속기를 적용한 백 퍼센트 그 스마트 액추에이터를 탑재한 협동 로봇도 뭐 공급을 한다. 요건 이제 뉴스 기사에 나왔었던 내용들인데, 지금 시장에서 가장 키워드로 작용하고 있는 기술들이 적용이 되는 종목들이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부각을 받은 종목들은 급등 사례가 상당히 좀 많이 나왔죠. 그래서 앞으로, 어 이제 글로벌 로봇 시장 안에서 그 휴머노이드 시장을 이 뉴로메카가 공략을 또 굉장히 공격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평가들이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덜 올랐죠. 로봇주들은 여전히 저는 괜찮다라고 보는데, 뉴로메카가 가지고 있는 내용들과 앞서서 이제 먼저 올라가고 급등이 굉장히 빠르게 나왔었던 종목들의, 어, 명분과 사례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어, 뉴로메카는 확실히 좀 임팩트가 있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실적이 아직은 뭐 매출은 뽑히지만 영업이익은 적자 기업인 게 뭐 좀 걸리는 부분이긴 하지만, 실제로 최근에 급등이 나오는 뭐 많은 대부분의 로봇 기업들이 영업이익이 적자인 기업들이 뭐 상당히 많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크게 우려가 될 만한 상황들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 뭐 로봇주들의 흐름은 상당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굳이 정밀 감속기라던가 아니면은 액추에이터가 아니라 하더라도 로봇주의 분위기가 제대로 붙으면은 그냥 뭐 서비스 로봇 쪽 안에서도 이제 순환매가 나오고 또 급등 사례들이 나오는 그런 시장의 분위기인데, 그 안에서 또 좋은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니까, 그리고 로봇주는 지금 확실히 임팩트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눈여겨보시고 로봇주의 투자를 뭐 지속적으로 좀 이어가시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그 위에 링크와 뭐 자막 통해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또 종목 제시도 드리고 타이밍도 잡아드리고 또 시황도 또 잡아드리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을 만한 어, 핵심 정보들을 안내를 드리니까 어, 많이 또 동참하시고 참여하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희 주고리즘 영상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어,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 주고리즘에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